아, 이게 폐기물이 아니에요. 얼은 거야. 이게 강원도가 이래요. 폐기물이 아니라 얼어서 난 지금 저 돌 붙인 거 깨질까봐 아주 그게 걱정이에요 지금. 벌렁벌렁 들지도 못해. 들어도 깨져. 저건 이렇게 해서 어우, 기가 번쩍번쩍 들리네. 이렇게 해가지고 딱 해서 옆에 거를 다 깨낸 다음에 저걸 뜯어내는 수밖에 없는 거야. 보이죠? 와, 시베리아야, 시베리아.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싹 붙잡아 당겨서 안 되면 또 나가야 돼. 계속 뒤로 나가면서 저 안쪽이 빠져나올 수 있게끔 자리를 만들어 주질 않으면 저건 못 빼. 그거 아주 그냥 딱 까딱 잘못 드러내놓는 날이면은 저거 돌 그냥 날아가지 저거. 시내에서도 저런 데는 잘 안 써요. 저건 사람 보고 하라 그러지. 여기 얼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. 일단 이렇게 나가야지. 아, 저 양반은 왜 모자도 안 쓰고 나와가지고 저렇게 덜덜 떨어. 어휴.